지금 아르젠 한 마리 죽은 거에 석궁이랑 활이, 독화살이랑 이빨 있었던 거 다 날려버렸죠. 지금 빨리 갑시다.
아르젠에 침낭 있는데 한번 아이템 챙겨볼까요?
챙길 수 있어요?
한번 상황 보고 판단하죠.
<clears throat> 나 지금 독화살이 아예 없어요. 침낭도 침낭인데 저 아르젠 기가. 폴라리스님 hi, 안녕하세요 폴라리스님. 아르젠 시체라도 먹어야 되는데 지금. 하... 이거 내 시체 설마? 어, 아이씨!
그거 두 번째 시체예요.
아무것도 없다. 네, 두 번째 시체예요. 럭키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. 제가 여기서 어그로 끌고 있을까요? 기가 기절 수치 다 내려갔겠네. 어쩔 수 없죠 뭐. 오, 씨! 오, 떨어질 뻔했어. 오! 얘네 높이 왜 이리 이상하게 만들었니? 시체 먹었어요?
아니요. 침대에 설치하고 왔어요.
아, 아파, 씨! 아우, 아파! 아우, 아파! 아우, 아파! 아우, 아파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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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우. 삼분의 일 남았죠? 똥, 똥, 똥. 그 와중에 똥. 내 시체를 먹는 기가 아르젠의 똥을 먹으리. 시작할까요? 이제 열받아서 부수기 시작한다. 우리 이거 여기서 taming 끝나면은 기가 안장 못 만든다? 기가 안장 만들면은 바로 주, 저기 이 집 털고 갈 것 같은데. 다시 시작할래요?
화살이 너무 부족해요.
너무 부족해요. 나 오십 발밖에 안 챙겼는데.
한번 지금 제가 바라보고 있는 거 돼지 있잖아요.
예.
그쪽에 침낭 있거든요.
어, 돼지가 어딨어?
저 앞에요. 이거 베이모스 따라가면 앞에 돼지 있어요.
위에, 위에요.
위에요? 하여튼 지었대요.
이게 침낭 있으니까 어,
야이씨, 이쪽 보지마!
어, 저 좀 내려주세요, 바닥에.
왜요?
저 챙겨보게요. 아,
이분도 나한테 위험한 거 시키네.
부셔졌네.
잠깐만, 템들 다 여기다가 두고. 어...
아, 제가 한번 뛰어서 내려가 볼게요.
아, 잡아줄게요.
이쪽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나 이 와중에 갈증나니? 물부터 먹고 와. 물 한 잔 빨고. 앙탈 부리지 마. 남자 목소리 나온다. 앙탈 부리지 마. 어우, 끊기는 것 봐. 까꿍. 얘는 데미지 안 입게 중간에다가 놓고. 수신장 어떻게 챙겼어요?
죽었어요. 잠시만요.
죽었어요.
기가 위치 바꿔놨어요.
얘 새들은 중앙에 놔, 중앙에. 공격 범위 안 닿게 중앙에 놓고. 네, 불금님 들어가세요. 집은 빡시게 크게 잘 졌다만 어떻게 돌집이니 너네.
템 챙길 수 있을 것 같아요, 지금.
어우, 낑겼다 얘.
저 좀 찝어주세요.
네, 지금 내려갈게요. 어딨어? 여기. 야이! 잡았나?
아니요, 아니요.
잡았어, 잡았어. 오케이, 콜. 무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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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거워.
저 내리고 아르젠으로 다시 오겠습니다.
아르젠으로 올게요. 끊기지 좀 마, 제발. 나 지금 긴장했다고. 아직 귀가 낑겨 있고. 못 집었다? 아, 나 진짜, 씨.
오케이. 아, 또 떨어졌어!
어, 죽겠. 오, 벽으로 비비면 안 돼요.
안 비벼요.
씹혔어요, 지금.
미안해요. 한번 실수했어요. 오케이, 템 챙기고. 집 터시는 거예요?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지금 기가 taming하러 왔는데 이놈의 새끼 남의 집에 지금 빠졌네요. 베히모스 안에. 순양 다 됐죠?
네.
이제 쏘면 돼요? 애 낑겼는데?
실을 바꿔서 써야 될 것 같아요.
도토리님 안녕하세요. 뭐 바꿔서 쏠 필요 있나? 얘 낑긴 것 같은데? 안 낑겼다, 안 낑겼다, 안 낑겼다! 낑겼나? 제 절로 그쪽으로 이동해요. 하... 일로 좀 와라. 야, 그쪽은 너무 위험하잖아. 잠깐만. 지금 얘한테는 몇 번 죽은 거야?
여기서 쏠까요?
어디요?
저
저기에 올라갈 수 있어요? 거기 내 정착이 가능할까?
이쪽에 아니면 이쪽은 좀 평평한데
거기서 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?
아르젠 타고 올라오세요.
그래요. 날 데리러 오는 게 아니었네. 픽업은 절대 내가 꿈꿔선 안 되는 거였어.
<laughs>
아, 나 배고파. 내려가다 죽을 것 같은데. 조심, 조심, 조심. 순양 먹을 거 있어요?
그 아르젠 안에 고기랑 버섯 있을걸요?
생고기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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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꼬리밖에 안 보여요.
꼬리라도 싸야지 뭐. 헤드샷. 아, 얘는 집 좀 한 층만 더 높게 짓지. 이거 뭐냐?
제가 수진이 형 붙잡아 줄까요? 매달려서 쏠래요?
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쏘는 게 좋을 것 같아요, 그냥.
얘 기가 바로 따라갔는데?
그쪽에서 쏘세요. 아까 그쪽.
네.
이씨, 상황을 볼 수가 없네.
야이씨. 겁나 위험하잖아. <clears throat> 맞아라. 얘 왜 이리 안 맞아? 오케이. 너 내 해맑게 웃지 말라 했지. 꼬라보면 어쩔 건데. 꼬라보면 어쩔 건데. 수진이 형 그쪽으로 바, 바라보고 있습니다. 야, 얘네 지금 서버 접속하면 입이죠. 겁나 어이없겠다. 기가 쳐들어온 것도 모자라서 우리가 거기서 taming하고 있어.
지금 안 맞고 있는 것 같은데요? 너, 아, 맞고 있구나.
맞는 소리 들리는데요? 지금 이거 빗나갔죠? 퉁, 퉁. 야, 얘 이 속도로 언제 기절을 시켜? 메이트님 hi. 가푸쇼님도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, 메이트님. 지금 얘 야생 백삼십짜리요. 백사십인가? 거의 만렙에 가까우네요. 아, 이거 그 독총알 좀 갖고 올 걸 그랬다. 이게 석궁이랑 화살로, 독화살로 쏘는 거랑 독총이랑 쏘는 거랑 섞어서 쓰면은 빨리 taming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 방법을 쓸 걸 그랬어.
어, 튀어나올까봐 무섭다.
야, 이 괴물 같은 놈아, 빨리 쓰러져라. 움직이지 마. 화살. 얘 언제 기절시켜? 얘만 끝나면은 이번 서버는 다 먹었다고 봐도 될 것 같은데 기절시키는 게 너무 오래 걸릴 것 같네.
나가라! 야, 이 서버레가! 끝내자. 끝내자. 화살 없다. 아르젠 일로와. 얘 집어넣고 보라색 석궁 독화살 갖고 오고. 이번엔 더 아플걸. 보라색이다 임마. 어우, 이 지루한 저거 언제 끝날까요? 얘 하나만 있으면 이 서버의 한 절반은 먹은 거거든요. 얘 거의 만렙에 가까운 애여가지고 얘만 taming하면 서버 절반은 먹은 건데. 아, 수진형 얘 taming 끝나면은 얘 집 짓고 잘 거예요?
기가 넣을 곳이요?
예.
그죠?
그냥 잘 거예요?
기가 집으로 집 지으려면은 엄청 오래 걸리지 않아요?
그럼 이 고래벌 taming 해놓고선 그냥 야생에 두고 잘라고요?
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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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을 개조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럼.
그거까진 하고 잘 거예요? 아, 나보고 하라는 건가? 지금 집을 개조하라고? 아, 얘 taming해도 나만 일이네. 장전, 장전, 장전! 보라색 석궁 왜 이리 안 좋아? 잘 안 날라가. 꼬라가지고. 움직이지마, 움직이지마. 궁디팡팡. 기가야 누렴. 이제 여러분들 지겨우시죠? 날아가는 속도 왜 이리 오래 걸려? 실제 화살이면 이거보다 훨씬 빨리 툭 소리가 들릴 텐데. 야, 기가 사람 민망하게 하지마. 이거 보라색이야.
이번엔 여기 낑기고. 집주인 오면 놀라 자빠지겠죠. 집 뽀사진 것도 억울할 텐데 거기서 우리가 taming하고 있어. 하고 지금 우리가 기가 안장 만들 레벨이 안 돼서 그렇지, 여기서 taming 끝나고 기가 안장까지 만들어 왔으면은 이 집까지 다 부셔버리고 나가겠죠.
기가 엿다 두면 안전하지 않을까요? <laughs>
얘네 들어왔다가 죽이는 거 아니에요? 아, 집에서 나오는 순간 죽겠나?
내추럴 헤드만 쉽게
야, 좀 쓰러져라 진짜 미치겠다 너. 나 옛날에 이거 어떻게 캐찰 타고서 혼자서 taming했지? 와, 진짜 이거 미친 것 같다. 마지막 한 발. 아, <clears throat> 독화살. 지긋지긋하다 이놈. 타라고.
낑겼나?
안 낑긴 것 같은데요. 관장샷이다! 겁나게 아플걸. 겁나게 아플걸. 기절하고 싶을걸. 눕고 싶을걸. 눈이 감길걸. 다리에 힘이 풀릴걸. 쓰러질걸. 야이씨! 제발 좀 쓰러져라 이 괴물 같은 놈아. 저길 또 올라가려고 해? 똥꼬에 화살이 찔리면 올라가고 싶고, 올라가면 내가 또 똥꼬를 쏘고, 또 똥꼬를 찔리면 또 올라가고 싶고, 무한반복이다. 빨리 쓰러져. 빨리 쓰러져! 나 지루해 죽겠어. 아프리카 보시는 분들 다 나간다.
어, 돈다, 돈다, 돈.
째째째째째째! 다시 올라가고요. 이 와중에 또 기절수 떨어지고 있겠죠? 초록색. 이번엔 초록색이요.
저 여기서 꼬리밖에 안 보여요. 여기 쏘면은 저기 바위에 낑길 것 같은데? 어, 맞네, 맞네. 자리 기가 막히게 잡았다. 이게 웬만한 플레이어들은 여기서 쏘면은 바위에 다 화살이 낑기는데 저는 기가 막히게 자리를 잡았죠. 역시 생존게임 전문 비제이. 뭘 또 크크크해요. 오케이, 이 와중에 맞추는 거 보세요. 쩔죠? 야, 좀 쓰러져라 제발. 진짜 소원이야. 지겨워. 널 위한 집까지 지어야 된다고. 순이야, 그쪽으로 가요. 가만히 있으라오. 따가울 거야. 좀 쓰러져 제발. 지겨워 미치겠다 너. 마취총이 빨라요? 화살이 빨라요? 마취총이요. 하고 일부 얘기로는 마취총이랑 화살이랑 번갈아 가면서 두 명이서 번갈아 가면서 쏘는 게 진짜 빠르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해본 적이 없어요. <clears throat> 한 명은 이렇게 석궁 들고요. 한 명은 그 마취총 그거 들고 계속 이렇게 쏴는 거예요. 두 명이서. 그러면은 번갈아 가면서 계속 맞겠죠? 그게 제일 빠르대요. 어우, 지긋지긋한 놈. 미치겠다. 지금 널 만나고 진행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. 순양 또 슬금슬금 들어가고 있고. 얘 지금 진짜 기절 끝나가는 거, 아, 기절 거의 다 된 거 맞아? 이제 한 삼분의 이 된 거 아닐까요? 아까가 아니라. 순양 우리 지루한데 노래 하나만 해줘요. 꽃바람 말고.
기대도 좋은 날 다 듣고 싶은데. 그냥 쌩까죠. 지랑 나랑 나이 차이가 스무 살 정도 나는데 그냥 쌩까버려. 끝까지 쌩까네? 그럼 마이크 꺼버렸나? 와, 씨, 미치겠다! 쓰러지라고! 야, 지금 몇 발을 쏜 거야? 저 지금 아르젠의 화살이, 독화살이
아르젠에 하나도 없을걸요?
어떻게 알아요? 없네?
아까 삼십구 개 있길래 제가 갖고 왔어요.
어떻게?
그 돌화살 나코틱으로 만드시면 돼요.
아이씨, 이것도 제작하고 있어야 돼. 돌화살 별로 없는데?
아요.
기절했어요?
예예예.
힙합 아르젠 가자.
우리 나코틱 좀 바꿔주세요.
수진님은요, 여기 옆에 있죠. 아, 나 이거 왜 만들고 있는 거니? 그만 만들어, 시끄러워. 수진양 저희 집 가서 고치고 온다고요? 수진양, 나 지금 구름과자 먹으러 갈 건데 수진양이 지금 나간다면서요. 이거 못 본다면서. 보고 있을게요.
그동안 보고 있을게요.
진짜요? 뻥치는 것 같은데 이분. 우선 안전하게 여기로 째. 아, 젠장 유튜브 영상 녹화 중인데 담배 얘기 나왔다. 상관없죠?